이공이공 이슈문법 제일 탄 내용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수사, 명사, 명사가 됐을 때는 앞에 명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절대로 s를 붙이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일 번 문장에서 to 수사, year 명사, baby 명사, 수사, 명사, 명사니까 year s가 안 붙어 있으니까 동그라미. 이 번은 수사, 명사, 명사에서 가운데 형용사 old가 들어가면은 형용사에는 s를 붙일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X. 삼 번이 중요하죠. 수사, 복수명사, 형용사, 넓이, 높이, 폭, 나이를 의미할 때는 수사, 복수명사, 형용사 구조를 취하게 됩니다. 사 번이 최근에 이슈가 되는 거죠. 그들은 십 대들이다 할 때 ten 수사, year 명사, old s가 붙게 되면은 나이 먹은 사람들이라는 뜻으로서 복수 명사적 개념입니다. 그래서 수사, 명사, 명사에서 뒤에 명사에 s를 붙인 건 하자가 없습니다.